움직이는 이런 지도층 인사들 앞에서 선다고 하니까 제가 어젯밤부터 잠을 못 잤습니다. 얼마나 긴장이 되는지. 거기다가 또 지금 1시 거의 다 됐는데 또 식사를 하러 갈 시간인데 이 늦은 시간에 또 이 단에서는 이 강사의 기분이 <laughs> 어떨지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겠죠? 그래서 저는 짧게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에 통일운동, 평화운동 해왔던 내용들을 저는 기회 있을 때마다 우리 서울 시민들에게 또 지도자들에게 보고를 드리는, 뭐 제가 강의라기보다도 좀 보고를 드려서 우리가 함께 어떻게 하면은 이 땅 위에 평화, 통일을 좀 이룰 수 있겠는가, 그런 걸 같이 고민하고 또 대화하고 토론하는 그런 시간들이 많이 갖습니다. 그러다 오늘 이제 존경하는 지도자 여러분들 앞에 서게 됐는데, 예, 그래서 제목을 이렇게 정해봤는데, 예, 저는 김수환 추기경님을 정말로 존경합니다. 다 아시는 것처럼 평생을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이 땅의 진정한 정의를 실현하시기 위해서 정말로 낮은 자리에서 일생을 헌신하신 대한민국의 큰 어른이시죠? 예, 고맙습니다. 이분 돌아가셨을 때 온 국민이 다 울었지 않습니까? 저도 참 마음이 아팠는데요. 우리 추기경님을 그리는 마음으로 인터넷 들어가 보니까 아이고, 우리 추기님 노래도 잘하시더라고요. 될란지 한번 모르겠는데 한번 보시죠. 예.
앵콜은 순서에 없던데.
갑작스런 앵콜 요청에 잠시 당황해하는 추기경. 옛사랑의 추억을 그린 애호를 관객에 선사합니다.
세상에 다 저 노래 부르면서 다 이런 노래 부르면서 사랑하고 살아야 되는데.
<laughs> 예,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는 우리 문선명 총재님이신데, 총재님도 뭐 평생을 조국의 통일과 평화를 위해서 헌신하시다가 이제 돌아가셨는데요. 예, 우리 총재님 얘기, 양이분도 노래 좋아하시거든요. 한번 들어보실래요? <laughs> 예.
빈문 밖에는 갈잎의 노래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laughs> 예, 이 두 분의 공통점은 지금 이 땅에 안 계신다는 겁니다. 돌아가셨거든요. 그래서 우리 여기 오신 분들도 다 나라 걱정 많이 하시는데 시국이 어려울 때마다 저는 가끔 이 두 어르신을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이분들이 만약에 지금 살아계신다면 오늘의 이 어려운 시국을 바라보시면서 국민들에게 또 무슨 메시지를 내주실까 그런 생각을 가끔 할 때가 있는데요. 예. 우리 인류는 지금까지 역사가 시작된 이래 참 평화를 또 행복을 꿈꿔왔는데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뭐 단 한 번도 그런 시대가 오지를 않았죠. 그래서 제가 시민들하고 대화하면서 선생님께서는 평화의 또 행복의 기준이 뭡니까? 뭐가 평화고 뭐가 행복입니까? 이제 여쭤보면은 <laughs> 뭐 다는 아닙니다만은 사람에 따라 또 인생관, 가치관에 따라서 기준이 좀 다르거든요. 그런데 공통적으로 느끼는 것이 일단 환경이 참 좋았으면 좋겠다. 여러분 이 그림을 보면 뭐 생각나는 게 없습니까?
문명,
남진 씨의 그 님과 함께 노래 생각나죠?
저 푸른 초원이에요.
<laughs> 네.
문명, 문명.
저 푸른 초원이.
그래서 사랑하는 연인을 만나서 결혼해서 그리고 이왕이면 좋은 이웃들과 함께 어울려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 이게 진짜 평화고 이게 행복이 아니겠느냐, 좀 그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서로 사랑하면서.
그런데 안타깝게도 역사가 시작된 이래 이 지구상에 한 번도 우리 인류가 꿈꿔왔던 이런 시대가 도래하지 않았지요. 예. 그래서 그동안에 수많은 그 세계를 들여다보니까 저는 20세기가 가장 암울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우리 인류는 가공한 무기를 개발을 해서 세계대전을 두 차례나 치르고요. 수많은 대립과 갈등의 역사 속에 있었던 것이 20세기였습니다. 아마 여기 오신 선생님들도 다 20세기를 몸소 겪으시면서 살아오셨지 않습니까? 예. 그 중에서도 가장 우리 인류에게 해악을 끼친 것이 있었다면 저는 공산주의 추론이었습니다. 아까 앞서 우리 존경하는 우리 김세한 선생님, 그리고 강태욱 교수님 어디 계시나요? 예, 참 저 뒤에서 제가 강의를 들으면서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정말 도움이 됐고요. 근데 이 공산주의의 아주 <clears throat> 최대 취약점은 신을 부정했습니다. 하나님을 부정했다는 사실이죠. 그 다음에 인간의 가치를 한갓 고등동물로 취급했다는 것. 그리고 자신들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폭력을 써서라도 정당화하는, 이게 공산주의 이론의 결정적인 모순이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문총재님께서는 이렇게 생각을 하셨습니다.
이 공산주의는 이제 칼 마르크스에 의해서 이제 주창된 사상인데, 여러분, 이 사상에 의해 가지고 최초로 이 지구상의 공산국가 소련이 탄생을 했죠. 그리고 아시는 것처럼 반세기 만에 전 세계가 붉게 물들어가는 이 참상을 우리 모두가 다 지금 목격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이제 많은 여러 가지 또 이제 이론이 나오고 그러는데, 우리 문총재님은 생각이 좀 다르셨습니다. 문총재님도 한때 반공운동을 전개하셨습니다. 근데 반공이 뭐지요? 공산주의를 반대한다는 거잖아요. 공산주의를 반대한다고 해서 공산주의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없다고 보신 겁니다.
없애지 못한다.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제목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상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사상으로 극복해야 된다. 예. 그러니까 공산주의 이론이 왜 잘못됐는지 이론적으로 학술적으로 비판이 되어져야 되고, 그리고 그게 대안 사상을 제시했을 때 공산주의를 극복해낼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착안을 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20세기 가장 난 문제가 이제 공산주의 극복 문제인데, 그런 내용을 가지고 문총재님은 이제 대한민국에서 공산주의를 퇴치할 수 있는 사상 체계를 정립을 하십니다. 그게 바로 성공사상입니다. 예, 성공이란 말은 공산주의를 이긴다, 극복한다, 이제 그런 뜻인데, 이렇게 사상 체계를 딱 정립하고 난 다음에 이 사상을 중심으로 해서 이 지구상의 공산주의를 퇴치할 수 있는 사상단체가 있어야 되겠다 해서 만든 것이 국제성공연합입니다. 아시죠? 예. 1968년 1월 13일 대한민국 서울에서 창립을 하셨는데, 문제는 문총재님이 남한에서 이렇게 창립을 할 요 순간에 북쪽에서는 뭔 일이 벌어졌을까요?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북쪽에 민족보위성 정찰국장 김정태는 124 특수부대 31명을 선발을 합니다. 그리고 강도 높은 훈련을 시키고 난 다음에 1968년 1월 13일에 이들에게 다음과 같은 지령을 내립니다. 너희들은 남쪽으로 내려가서 청와대를 습격한다. 그리고 반드시 대통령을 암살해야 된다. 이런 지령을 받습니다. 이 지령을 받은 특수부대 31명이 이 지령을 받은 날로부터 딱 4일 만에 벌써 군사 분계선을 넘습니다. 그리고 8일 만에 청와대 근처까지 침입해 들어옵니다. 이때가 1968년 1월 21일이었습니다. 당연히 우리 군과 경찰이 대처를 하죠. 현장에서 29명이 사살이 됩니다. 그리고 2명이 살아남았는데 1명은 북쪽으로 도주를 하고 1명이 생포가 됐거든요. 그 사람이
임신조.
예, 그 사람이 바로 이 사람, 이 사람 누구죠?
김신조.
<laughs> 대학생들한테 강의할 때 이 사람 누구냐고 물으면 몰라요. <laughs> 모릅니다. 예.
김신조.
예. 그래서 이 김신조가 기자회견장에 나타났죠? 그럼 당연히 기자들이 질문할 거 아닙니까? 왜 내려왔느냐? 여러분들 아시겠습니다만 김신조 입에서 충격적인 발언이 나옵니다. 우리의 임무는 박정희 목다로 와수다. 그게 이제 전국에 방송이 됐습니다.
우리 31명 임무는 저 박정희 로하이 때릴 임무고.
이 방송을 지켜본 우리 국민들, 또 여러 우리 선생님들도 아마 충격을 받으셨을 겁니다. 예. 정부에서 긴급 대책이 바로 군복무 연장이었습니다. 그때 당시만 해도 군복무가 30개월이었거든요. 근데 제대 얼마 앞둔 이제 우리 병장 출신들은 저도 군대를 갔다 왔습니다만 국방부 시계만 돌아가는 걸로 이제 쳐다보고 있는데 이거 6개월이나 연장됐으니 얼마나 억울했겠습니까? 저는 그래도 조금 군 복무 기간이 좀 짧은 기간에, 아이고 죄송합니다. 짧은 기간에 군 입대를 해서 저는 33개월 군복무를 했거든요. 그리고 나온 정책이 뭐 향토예비군 창설 뭐 여러 정책들이 막 쏟아져 나옵니다. 예. 아이고. 뭐 기억나시죠? 예. <laughs> 그리고 학교에서는 원래 없었던 군사 교육이 등장을 하죠. 뭡니까?
교련, 학도국단.
교련이라는, 예, 학도호국단에서 고등학교, 대학에서 뭐 이런 군사훈련도 하고 그러는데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뭐 민방위, 뭐 또 군대 생활할 때는 또 유격대 훈련이 나와가지고요. 저도 유격대 훈련을 3번이나 받은 병장 출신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우리 정부에서는 여러 가지 1.21 사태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 대책을 내놨는데 우리 문 총재님께서는 좀 생각이 좀 깊으셨습니다. 예. 이런다고 해서 물론 이제 정부의 정책에 대해서 이해를 하셨습니다. 예. 어쩔 수 없구나. 그러나 총재님은 또 고민을 하십니다. 이런다고 해서 근본적으로 이 공산주의 문제, 이 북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아니라고 판단하신 겁니다. 그래서 고민 고민하신 끝에 내리신 결정이 국제성공연합이 창립된 지가 2년여 정도 됐을 무렵에 국제성공연합 산하에 성공연수원을 건립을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전 국민들에게 정확한 안보의식을 고쳐야 되겠다. 국민들 정신무장을 재무장해야 되겠다. 이렇게 교육을 하실 것을 뜻을 세우시고요. 예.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겠습니다만 경기도 구리시의 최초의 연수원입니다. 근데 우리 문총재님은 좀 생각이 좀 다르셨거든요. 좀 이렇게 컴퓨터가 다르다 보니까 좀 저기 서체가 좀 깨졌는데요. 과목이 다양합니다. 그리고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한 번을 하더라도 제대로 해야 된다. 그래서 시간이 없다고 해서 뭐 오전에 간단하게 세미나하고 뭐 그리고 끝내고 이래서는 안 되겠다. 합숙교육을 합니다. 2박 3일 내지 3박 4일 해서 정확하게 공산주의 이론이 왜 잘못됐는지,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 어떤 정신자세를 무장을 해서 이 모든 난문제를 극복해야 되는지를 아주 정확하게 교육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만 해도 이렇게 합숙교육한다는 것도 쉽지가 않고요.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전국에서 물밀듯이 교육생들이 밀려옵니다. 감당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문 총재님께서는 이제 그 경기도 장호원이 있죠. 거기도 더 큰 부지를 또 매입을 해서 제2연수원을 또 만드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경기도 용인에 가시게 되면, 예, 이제 금방 끝납니다. 이제 요거 마무리할 단계입니다. 예, 제가 약속을 지킵니다. 짧게 한다고 했으니까. 이제 다 끝났습니다. 경기도 용인에 또 이제 제3연수원을 정설하시면서까지 우리 국민교육을 하셨는데, 여기 어떤 사람이 다녀갔는가 하면요, 뭐 국가공무원, 그리고 뭐, 그 다음에 대학생들, 그리고 또 뭐 학교의 뭐 교사들, 교장단들, 교수님들, 그 다음에 또 군 간부, 경찰 간부, 그리고 뭐 각 행정구역의 시군구, 읍면동, 리통, 반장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대한민국을 움직인다고 하는 지도층 인사들이 이 연수교육을 다 이수를 했습니다. 예. 그때 그분들이 남겨놓은 그 소감문을 지금 들여다봐도요, 참 감동적이고, 그때 문총재님의 명을 받고 그 강사진들이 또 굉장히 열정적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강의를 듣고 거기 참여하신 분들이 많은 감명을 받고, 그래서 정말로 내가 어느 군단위에 어느 읍단위에 지부장으로 허락해 주신다면 내가 국제성공연합의 지부장을 맡아서 우리 조국의 안보를 위해서 헌신하겠습니다. 이렇게 자발적으로 책임자로서 이렇게 막 이렇게 나서주는 그런 일들도 참 많았는데요.
그래서 여기에 많은 분들이 다녀가는데 약 통계를 내보니까 약 한 100만여 명이 다녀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회상해 보면은 그때 당시에는 뭐 북한의 무장공비 침투라든지 뭐 이런 거 다 겪어보셨지 않습니까? 북에 얼마나 도발행위가 많았고, 그럴 때에 우리 총재님께서는 민간 차원에서 국민들의 안보의식을 확실하게 고쳐야 되겠다 해서 이 성공연수교육이 그래도 우리 조국의 안보를 좀 더 튼튼하게 하는데 또 우리 국민들이 정신무장을 하는데 아마도 좀 밑거름이 되지 않았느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지난날의 시간들을 좀 잠시 회고하면서 감히 여러분들 앞에 서게 됐습니다. 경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시간을 잘 지켜주셨습니다. 예, 우리 강의를 해주신 우리 김학영 선생님께 여러분 뜨거운 박수를
아니, 그 질문을 받아.
잠깐 계세요. 일단은 사회자가 서 있으면은 예, 좀 따라주시면 <laughs> 고맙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우리가 평소에 2단이다 3단이다 해가지고 저도 오늘 이 순공연합 또 문선명 선생에 대해서 지금 처음으로 강의를 들어보는데 이제 나이가 들어가니까 우리가 포용력을 좀 가져야 되겠더라고요. 지난번에 우리 강태욱 선생님께서 정말 명언을 하셨어요. 정말 가치 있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상기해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공부를 많이 할수록 또는 어느 한 분야에 심취돼 있을수록 자기 지식에 갇혀가지고 세상을 못 봐요. 남의 지식을 안 들어. 이거 우리가 정리해야 됩니다. 우리가 강성, 정말 대한민국으로 가기 위해서는, 선진 대한민국으로 가기 위해서는 남의 이야기, 새로운 이야기를 듣고 거기에 대해서 또 아니면은 끝나는 겁니다. 그때 듣고 나서 판단을 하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오늘 문선명 선생, 그 다음에 순공연합이죠.
예,
예, 순공연합에 대해서 아주 좋은 말씀을 저는 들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지금 점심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이크 잡았다고 해서 이 갑이 아니에요. 예, 그래서 딱 한 분만 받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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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상은 사상으로 풀어야 한다는 말, 아주 정확한 얘기입니다. 사상단체가 있어야 한다는 말도 정확하고, 여기 지금 현재 아까 저 뒷분이 얘기하셨는데, 강태욱 선생하고 나하고는 이상한 인연이 걸려 있어요. 여자 때문에 또 충돌한 일도 있습니다. 네, 그런데 묘한 인연이, 사상은 사상으로 풀어야 되는데 그때 내가 이념철학연구소에 들어갔을 때 현민 유진오 선생하고 황장엽 선생하고 그때 살아계실 때 현민 유진호하고 황장엽 연세가 한참 아래인데 그때 두 분이 만났으면 우리는 공통분모가 찾자 싸우지 않고도 해결할 수 있는 걸 이걸로 쳤다는 걸 내가 깨달았어요. 그때 왜 내가 그걸 알았는가 하면은 내가 11살에서 14살까지 낙원동에 살았습니다. 청년 황장엽이 죽을 때까지 그대로 있었다는 걸 제가 알아요. 여기 이동복 선생하고 조갑제 선생이 저 황장엽 선생 설명하는 거고 내하고 차원이 달라요. 나는 그때 제가 마흔 이제 저 37년생이니까 난 그 당시에 그 청년 황장엽을 나는 습관했어요. 저기 그때 한국의 정말 사상가들이 다 계실 때입니다.
예, 이 선생님.
저기, 아니, 잠깐, 네, 아니, 잠깐만요.
아니, 요점만. <laughs> 예,
간단하게 내가 해결할 테니까.
요점만 말씀해 주세요.
그런데 그것을 글쎄 허순영 장관이 또 그거하고 맞닿는 거예요. 야, 이게 결국은 역사는 이음내에서 빗나가지 않았구나 하는 감탄을 제가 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게 내 얘기는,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선생님 죄송합니다.
우리 선생님의 질문과 답변이 다 들어있어서 생략하겠습니다.
예, 예, 다 됐습니다. 예, 너무, 네, 내가 여러분 시간 낭비 안 하고
감사합니다.
참고로 다음 주 계속 이 진행됩니다.
가려고. 정말 사상은 사상으로 풀어야 돼요.
19개까지 진행됩니다. 19편 있습니다. 계속 진행됩니다.
그때 충돌 안 하고 남도 공통분모가
예, 제 하나 질문하겠습니다.
점심 시간인데 개인적으로 좀 질문해 주시면 안
줄 뻔했어요. 예.
개인적으로 할 것이 아니고, 이
되겠습니까? 아니, 개인적으로 지금 시간이 점심시간이 너무 돼가지고.
그리고 아까, 저분에 대해서 아니, 선생님,
공산주의는 유물론이기 때문에 신앙세계는 신앙세계로 복음이나 전도, 선교 이래 나가야 되고, 국가는 국가론으로 국군을 수호함으로 말미암아 밀실 민족 자유주로
아니, 선생님. 아니, 선생님,
왕여분
제가 배운 질서와 가치로 말미암아 된다는
여기,
대한민국 국민.
아니, 사상
것을 우리는
자, 오후에 또
제가,
잘못하면 소금은
설명, 2시에 설명하죠.
자, 박수로
2시에.
서로 연방제로 주는 공산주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선생님, 예전에.
밀실 군대사상에 들어가서.